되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보세.
야! 젊은 놈들이 왜 그리 힘이 없냐? 썩썩 쓸지 못해?
힘이 있으면 이상하게요. 일은 소처럼 부려먹으면서 밥을 제대로 주나 잠을 제대로 자게 하나 정말로 이 집도 못 해먹겠다고요.
주인하는 거 너무 하세요. 노상 저녁을 죽으로만 때우니 배가 고파서 그런지 일을 할 수가 있어야죠. 뱃속에서는 밥 달라고 아우성이고.
그래, 그 말도 맞다. 곳간에서는 곡식과 과일이 썩어 넘쳐도 남에게는 인색하기만 한 구두쇠 영감이니 오죽하겠느냐.
그뿐만 아니에요. 여든된 노마님께서 저렇게 몸져 앓아 누웠는데도 약을 한 첩 쓰기를 하나 저런 냉방에 내버려 두다니요.
야, 이놈들아! 해가 중천에 뜬 지가 언젠데 아침부터 귀신 신하가 까먹는 소리를 하고. 야, 전복.
예.
자네는 말콩 주고 소여물 준 뒤 우리 고래밥 김을 매야지.
예, 예, 주인어른.
마님, 저희들이 놀고만 있는 거 아닙니다요.
내 아침도 못 먹고 이렇게 마당 청소를 하고 안 있습니까요?
밥을 먹고 싶으면 밥값을 해야지. 나는 뭐 곡식을 가만히 있고 땅에서 파내는 줄 아냐. 어서서 일들 하지 못해.
예, 주인어른.
예, 어머니! 몸도 안 좋으신데 어딜 나가세요?
시끄럽다 시끄러워. 내 이놈, 내가 너를 기를 때 마음이 하늘같이 넓고 생각이 바다같이 깊은 사람이 되라고 늘 빌었거든. 그런데 이 아래놈에게 약 한 첩은커녕 얼음장 같은 방에 앓게 내버려도 이 부로막시만노. 아이고.
어머니, 옛 그래 사람이 일원을 사는 것도 드문 일을 합니다. 어머님 여든을 사시고도 그래 불만이십니까?
아니 부로막시만 아이고 아이고 저 부로막시만노.
저승사자는 누나가 백태같대. 이젠 데려갈 때 됐대 말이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못 들은 것처럼 하세요.
아이고 내가 저 자식을 낳을 때 옹씨 가문의 경사가 났다고 춤을 덩실덩실 추던 조상님께 무슨 병목으로 되었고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내가 오래 사는 길세다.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내.
시주 많이 하여 극락세계 가시옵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스님, 여기 웬일이십니까요?
소승은 저 금정산 취암사에서 불도를 닦고 있습니다. 부디 시주 많이 하시어 극락세계 가시옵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스님, 소문도 못 들으셨어요. 우리 주인 옹자수께서는 구두쇠라고 소문났답니다. 지금 사랑채에 계시는데 일을 하신다면 큰 봉변을 당할 테니 어서 가십시오. 어서.
아니, 이렇게 잘 사는 댁에서 그럴 수가 있단 말이.
스님, 모르시는 말씀이십니다. 우리 주인 옹자수께서는 중을 보기만 하고 묶여놓고 치는 버릇이 있다니까요.
<laughs> 그렇다면 주인장을 더더욱 만나봐야겠군요.
주님, 이러지 마시고 어서 떠나세요. 어서 돌아가세요. 어서 돌아가십시오.
먼저 나가시오.
어서 나가십시오.
어서 나가시오.
아니, 왜들 이러시오?
어서 나가세요.
왜 이리 시끄럽니까?
왜들 이러시오?
네, 주인어른 웬 스님이 와서 시주하라 합니다.
너 중놈이?
나무아미타불.
그래, 시주를 하면 내게 뭘로 보답하겠니?
네, 정성어린 시주를 하시면 소승이 절에 가서 부처님께 소원을 빌어 드리겠습니다.
야, 이놈아, 부처님이고 불랑탕이고 나한테 소용없다. 너같이 동양이나 다니면서 뭐 극락이니 천당이니 하는 놈 내가 배가 아파서 그냥 두고 볼 수가 없다. 어서서 꺼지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니, 이놈이 그래도 여봐라, 이놈을 묶어서 곤장 맛을 톡톡히 보여주더라.
왜 묶으시오? 왜 묶으시오?
앉으시오.
여보 영감, 아니 시주는 못할 망정 곤장이라뇨.
시끄럽소. 아녀자가 나설 일이 아니니 참견하지 마시오. 여봐라, 매우 쳐라.
하나요.
아이고 다리야.
둘이요.
아이고 다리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저놈이 그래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더욱 세게 쳐라.
셋이요.
아이고 다리야.
야, 이놈들아, 아직까지 잠을 자빠지 자고 있느냐? 해가 한 발이나 오르도록 잠이나 자라고 너놈들을 데려다가 밥을 처먹여주나느냐?
아니, 너 이놈 너는 누구냐?
아니, 이놈 너는 누구냐?
얼씨구 기가 막혀.
얼씨구 기가 막혀.
대체 어떤 놈이기에 남의 집에 와서 주인 행세를 하며 떠드느냐?
하, 이놈이 너무 재산이 탐이 나서 뺏어로 모양 같은데, 아, 이놈을 당장 내쫓아라!
와!
아, 이놈들아, 저놈이 가짜라니까.
와!
마님, 큰일 났습니다요.
아니, 왜?
옹자수께서 두 분이시니 의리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요?
아니, 이럴 수. 아니, 무슨.
여보, 나요 나.
여보, 내가 진짜 옹자수 당신 남편이로.
아, 예, 춘단아.
예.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자수님의 등짝에 커다란 점이 있단다. 확인해 보게.
예. 마님, 이분이 진짜 옹자수입니다요.
춘단아, 이것 봐라. 나도 그런 거 있다.
아유, 어머니나.
마님, 두 분 다 커다란 점이 있으니 어떻게 구별하죠?
아, 그럼 또 머리에 금이나 있고 흰머리가 있단다. 확인해 보게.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저놈이 가짜라는 게 밝혀질 거다.
야 이놈아, 나도 그런 거 있느니라.
정말 미치고 폴짝 뛸 일이네. 어쩜 저리도 똑같다냐. 옥에서 옥을 가려내는 게 낫지 상투 끝에서 발끝까지 똑같이 생겨먹은 주인을 놓고 누가 진짜인지 가려내기는 걸렸습니다요.
마님, 그럴 게 아니고 사또님께 누가 진짜이고 가짜인지 가려달라고 하는 게 낫겠습니다요.
그게 낫겠다. 어서 사또님께 알리게.
야, 이놈 가짜야. 어서 본색을 드러내지 못하겠느냐?
하, 야 이놈 가짜가 나타나서 진짜 행차를 하다니 당장 물러나지 못할까?
이러시면 안 됩니다요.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요.
아이고, 이런 억울할 때가 어딨나. 세상에 내가 할 수를 저놈이 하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억울할 때가 또 돼 있단 말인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 물러거라, 모두 물러거라.
사또 나라님 행차하시리다. 모두 엎드리거라.
이게 무슨 변고란 말이고. 그래, 자도 벼슬 10년에 이런 희한한 일은 처음이니라.
그래, 자초지종을 상세히 보고하라 일러라.
자초지종을 알리랍시는 분부시다. 누가 진짜인고?
사또님, 저희는 옹당촌에 살고 있는 옹씨 가문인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둘이라 누가 진짜고 가짜인지 알 수 없는 형국이라 사또님의 현명하신 재판으로 진위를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서로가 진짜라고 우겨대니 이건 난감하게 되었구나. 그렇다면
저 사또 속닥속닥.
옳지. 저놈들의 족보와 상세히 보고 알아 일러라.
네, 이 옹씨 가문의 조상들의 족보에 대해서 상세히 알리랍시는 분부시다. 사실대로 아뢰어라.
네, 제 아버지는 옹자 송자이시며 제 할아버지는 만자 송자이시고 제 정조 할아버지는
저희 정조 할아버지는 경연이었고 이조 참판 벼슬까지 지내사옵니다. 그리고 제 아내는 경주 이씨 이필수 씨의 둘째 딸이며 저희 집에는 닭이 32마리가 있사옵니다. 그리고 소가 5마리, 그리고 밥그릇이 62개나 되옵니다. 그리고 집안에 있는 폐물들을 말씀드리면
그만해도 되느니라. 네가 진짜로구나.
사또 너무하옵니다. 제가 진짜이옵니다.
어허, 가짜 주제에 방자하구나. 어디서 함부로 주둥이를 놀리는고?
이놈 가짜야. 어서 무릎을 꿇지 못할까?
내 이놈 나쁜 마음을 먹은 너를 귀양 보내는 게 마땅하겠지만은 널리 생각하여 곤장 30대만 치고 놓아주겠다. 여봐라 이방, 저놈을 곤장을 치도록 하여라.
곤장을 치랍신다.
하나요.
둘이요.
아이고 나중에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소? 진짜를 요절내는 법이 어디 있단 말이오?
이놈 그래도 자꾸 옹가라고 우길 테냐?
여보게, 이놈을 매우 쳐야겠네. 그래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린 모양이야.
열이요.
11요.
아이고 나 죽네 나 죽어. 아닙니다요. 저는 진짜 온 거가 아닙니다요.
진작에 사실을 사실대로 아뢰올 일이지. 바보 같은 녀석.
마지막 30이요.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야 사실대로 보는구먼. 여보라 이방, 저놈을 동구 밖으로 내치거라.
네, 이놈을 동구 밖으로 내치랍신다.
가짜야, 나오너라.
아이고
이제 판결이 났으니 우리도 관아로 돌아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사또.
사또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과연 명판관이십니다.
과연 상관이십니다요.
영감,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미안해요.
아, 내 큰일 날 뻔했네. 어떤 도둑놈이 들어와서 나를 내쫓으려 했으니 이게 다 내 인심이 사나워서 생기난 일 것 같네. 앞으로는 인심을 후하게 쓰고 어려운 사람을 도우며 살아야겠네.
정말이세요?
그럼, 그럼. 여보게들, 자네들 그동안 고생이 참 많았네. 앞으로는 세비도 듬뿍 주고 다시 하루씩 휴가도 주겠네. 그리고 오늘은 큰 잔치를 벌려 우리 모두 배부르게 먹도록 하세.
경사났네.
나이 많은 우리 어머님과 또 착한 아내와 어린 자식들은 의할고 의할고.
뉘우친들 못하리. 네가 그동안 지은 죄가 얼마나 컸으며 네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 이제야 알겠느냐?
예, 저희 죄를 생각하니 100번 죽어도 마땅하지만 이제 죄를 뉘우치고 새 사람이 되어 살겠습니다. 부디 불쌍한 저희 가족들을 다시 보게 해주십시오, 스님.
그래, 진정 네가 뉘우친 것 같으니 내가 이것을 주겠다. 이것을 가지고 몸에 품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거라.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부터는 새 사람이 되어서 이웃들과 가족들을 위해서 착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 고맙습니다.
<laughs> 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거라.
아니 영가, 아니 영가, 이럴 수가. 어떻게?
그래 맞아. 저 하늘이 나를 시험하기 위해서 허수아비로 가짜를 만들어서 내려보낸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거야.
왜 이래 시끄러워? 무슨 잔치 났냐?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니,
제가 그동안 너무 부여막심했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앞으로는 어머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남은 여생 편히 보내십시오.
그래, 이 아픈 놈에게 약도 사주고 방에 국물도 뜨끈뜨끈하게 이어주고 멋있는 음식도 배부리 실컷 준단 말이냐.
그럼요. 어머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제야 홍씨 가문에 꽃이 훤하게 피려나 보다. 천하의 효자가 다시 태어났으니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우리 아들.
자, 뭐들 하느냐. 이제 진짜 옹자수, 착한 옹자수로 새로 태어났으니 자, 큰 잔치를 벌여야 되지 않겠느냐?
아이고, 이제야 우리 홍씨 가문에 꽃이 훤하게 피려나 보다. 천하의 효자가 다시 태어났으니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우리 아들.
자, 뭐들 하느냐. 이제 새로운 착한 옹자수로 태어났으니 큰 잔치를 벌여야 되지 않겠느냐? 자, 풍악을 울리고 잔치상을 들여오너라.
아이고.